부드러운 산들바람이 전주의 논밭을 스쳐 지나갔고 그 땅은 시간의 속삭임으로 가득한 듯 보였습니다. 그 아침 하늘은 맑고 푸른 빛을 띠고 있었으며 멀리 보이는 산들은 자연이 만든 액자처럼 도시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전주는 한옥마을과 풍부한 전통 요리로 유명한 곳으로 곡선진 한옥 지붕과 향기로운 나무로 지어진 사찰 사이에서 구운 밤의 달콤한 향기와 발효된 김치에 강렬한 향이 어우러져 공기 중에 잊을 수 없는 경험의 약속처럼 퍼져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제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대구에서 한국 문학을 가르치는 젊은 교사 민지입니다. 가족과 전통의 책임이 어우러진 약속, 즉 중매 결혼을 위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29살이 된 저는 가족이 결혼을 강요하는 압박이 이미 견디기 어려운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항상 완벽하게 맞춘 한복을 입고 토론을 허락하지 않는 자세를 취한 저희 어머니 박 여사님은 제가 결혼 상대를 만나기를 강하게 주장하셨습니다. 한국에서는 가족의 조화가 여전히 개인의 소망보다 더 큰 무게를 가지고 있었기에 그 순간 저항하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첫 만남 장소로 선택된 곳은 경기전이라는 건축적 정신적 보물이었으며 정교하게 조성된 정원과 벚꽃이 피어난 고요한 연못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제 결혼 상대는 인천에 거주하는 존경받는 변호사 김상호 씨였습니다. 그는 넓은 어깨, 맑은 피부, 뚜렷한 이목구비 등 많은 사람들이 이상적으로 여길 만한 외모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 관심을 끌었던 것은 그의 눈빛이었습니다. 그 눈에는 차가움이 없었으며 호기심과 신중하게 숨겨진 비밀 같은 것이 섞여 있는 듯 보였습니다. 민지 씨, 그가 정중한 말을 쓰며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님께서 민지 씨가 책을 좋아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곳은 마치 오래된 시의 배경 같지 않나요? 그의 눈길이 사원의 세부 장식을 따라 움직이며 기둥에 새겨진 섬세한 조각 하나하나를 흡수하려는 듯 보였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뺨에 가벼운 열기가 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경기전은 단순한 사원이 아니에요. 그것은 불안한 영혼들의 안식처예요. 내가 평소보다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이곳은 역사가 깃들어 있다는 생각을 항상 하게 돼요. 상호는 거의 알아차릴 수 없을 정도로 미소를 지었고 잠시 동안 우리의 시선이 교차했습니다. 그가 나를 바라보는 방식은 우리를 둘러싼 형식적인 층을 뚫고 들어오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곧 현실이 우리를 현재로 끌어당겼습니다. 어머니와 상호의 어머니 김 여사님이 멀리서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마치 세대에 걸친 전통의 수호자들처럼 이 만남의 결과를 기다리며 말입니다. 몇 주 후 우리는 다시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전주의 한옥 마을에서였습니다.
좁은 골목길은 기울어진 지붕과 화려하게 장식된 나무문을 가진 전통 가옥들로 둘러싸여 있었고, 대도시의 현대적인 고층 빌딩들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나란히 걸으며 말하지 않은 기대의 무게를 각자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민지 씨, 상호가 침묵을 깨고 말했습니다. 이런 전통을 벗어나서 살겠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으신가요? 자신만의 길을 선택하는 거요. 그의 질문은 나를 놀라게 했습니다. 한국 문화에서 가족의 기대를 벗어나는 것은 불명예로 여겨지곤 했습니다. 나는 그 또한 같은 압박을 받고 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가족이 포함되지 않는 삶은 상상하기 어려워요. 나는 저녁 노을로 오렌지색으로 물든 하늘을 바라보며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가끔은 자유가 내가 받을 자격이 있는 선물인지조차 모르겠어요. 그는 잠시 침묵을 지킨 후 대답했습니다. 자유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가 스스로 쟁취하는 것이죠. 그의 말이 내 마음속에서 메아리쳤습니다. 우리가 걷고 있을 때 그는 열린 문틈으로 보이는 작은 한옥을 가리켰습니다. 그 안에는 한 노인이 세심하면서도 단단한 손놀림으로 도자기를 빚고 있었습니다. 그 장면에는 뭔가 깊은 상징성이 있는 듯 했습니다. 마치 전통이 그것을 만지는 손에 따라 새로운 형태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요. 대구의 서문시장에서는 매콤한 떡볶이 냄새와 튀김기 소리가 환경을 지배했습니다. 우리의 세 번째 만남이었고 우리 사이에는 뭔가가 형성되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길거리 음식 매대 중 한 곳에 나란히 앉아 우리는 뜨겁게 김이 나는 칼국수 한 그릇을 나누어 먹고 있었습니다. 민지 씨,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가요? 상호가 낮고 단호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나는 침을 삼켰습니다. 진실은 풀 수 없는 매듭 같았습니다. 결혼하라는 압박, 어머니를 기쁘게 해야 한다는 압박, 좋은 딸이 되어야 한다는 압박은 내가 스스로를 위해 가질 수 있는 어떤 욕망도 짓눌러 버리는 듯 했습니다. 나는 눈앞의 그릇을 바라보며 망설였습니다. 제가 당신에게 느끼는 것이 진짜인지 아니면 단지 사람들이 제가 느껴야 한다고 기대하는 감정인지 알고 싶어요. 내 대답의 솔직함이 그를 놀라게 한 것 같았습니다. 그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진지하지만 차갑지 않은 눈으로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우리는 우리 둘보다 더 큰 무언가에 갇혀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길을 찾을 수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우리의 마지막 만남은 팔공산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소나무와 석등으로 둘러싸인 산책로를 따라 우리는 함께 올랐고 우리 사이의 침묵은 낙엽을 밟는 소리로 채워졌습니다.
정상에서는 대구의 풍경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도시의 불빛은 마치 별이 가득한 바다처럼 반짝였습니다. 민지야, 이번에는 정중함을 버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내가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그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모든 것을 뒤로 하고 도망칠 기회가 있다면 당신은 나와 함께 가겠어요? 그 질문은 충격이자 약속이며 동시에 형벌 같았습니다. 전통과 가족, 그리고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이라는 무게가 단지 나만의 사랑의 가능성과 싸우는 듯 했습니다. 나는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희망과 두려움이 뒤섞인 그의 눈을 바라보며 마침내 나의 대답을 내뱉었습니다. 네. 팔공산의 별이 빛나는 하늘 아래 나는 나의 선택이 전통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전통을 새로운 방식으로 존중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내 운명을 내 손으로 새롭게 만들어가는 방식으로 말이죠. 그렇게 우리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전통과 열정 사이에서 나는 내 운명뿐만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까지 변화시킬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은 그 순간에는 해방감이 느껴졌지만 모든 중요한 결정이 그렇듯 의심과 도전의 폭풍을 동반했습니다. 그날 밤 팔공산을 내려오면서 상호와 나는 거의 대화를 나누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직면하게 될 것들에 대한 무거움이 우리 위에 드리운 먹구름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집에 도착했을 때 박 여사님은 우리의 소박한 한옥 바닥에 앉아 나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녀의 자세는 뻣뻣했고 얼굴은 굳어 있었습니다. 그녀가 준비한 대추차의 따뜻한 향기가 방 안을 가득 채웠지만 그 달콤한 향조차도 내 등골을 타고 올라오는 서늘함을 가라앉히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내 눈빛이나 분위기 혹은 어머니들만이 느낄 수 있는 직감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녀는 내가 달라졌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민지야, 그녀가 내 이름을 부르며 부드럽게 시작했지만 그 목소리에는 권위가 실려 있었습니다. 나는 네가 우리 가족을 지탱하는 기둥을 무너뜨리라고 키운 것이 아니야. 내 가슴이 답답해졌고 눈물이 고일 것 같았지만 나는 억지로 참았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그녀 앞에 앉아 적절한 말을 찾으려고 애썼습니다. 엄마, 엄마가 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싶어 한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나는 용기를 내며 잠시 멈췄습니다. 저를 위한 최선이 엄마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면요? 그녀는 눈을 들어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미간은 깊게 찌푸려져 있었고 마치 그런 생각 자체가 있을 수 없다는 듯 보였습니다. 나는 어머니에게 도전하는 것이 한국 문화에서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효도는 우리 삶의 근본적인 기둥 중 하나였으니까요. 가족을 공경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가 있니, 민지야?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날카로웠습니다. 그 남자, 김상호, 그가 너를 내 본 모습에서 멀어지게 하고 있어.
아니에요, 엄마. 나는 목이 메는 것을 느끼며 대답했습니다. 그는 제가 진정한 나를 찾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그녀는 침묵을 지켰지만 그녀의 눈빛에서는 이 싸움이 끝나지 않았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후 며칠은 비밀스러운 만남과 대담한 계획으로 가득 찼습니다. 상호와 나는 부산으로 떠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우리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쉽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엄마, 친척들, 그리고 지역사회. 모두가 내가 정해진 길을 따르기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도망치는 것은 단순히 가족에 대한 배신으로 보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형성한 조화와 존경이라는 개념 자체에 대한 배신으로 여겨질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모르는 것은 내 마음이 두 갈래로 갈라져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상호와 가족 사이에서가 아니라 자유에 대한 갈망과 그 과정에서 나 자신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사이에서 말입니다. 우리가 떠난 밤, 부산은 수천 개의 불빛으로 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 항구 도시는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삶을 약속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상호의 연락을 기다리며 작은 카페에 앉아 나는 현재와 내가 뒤에 두고 온 것들 사이에서 마음이 갈라지고 있었습니다. 준비됐어? 그가 내 손을 잡으며 물었습니다. 응. 내가 대답했지만 내 목소리에는 망설임이 담겨 있었습니다. 상호의 연락이 도착해 우리를 사라지게 할 계획과 표를 건넸을 때 내 안에서 무언가가 무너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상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단단한 손과 격려하는 미소를 보았지만 내 생각은 전주에 있는 박 여사님에게, 한옥에서 홀로 계실 어머니에게 가 있었습니다. 엄마는 엄격한 분이었지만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 분이기도 했습니다. 갑자기 도망치는 것이 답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내 운명을 만들어가고 싶다면 그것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마주해야 했습니다. 상호야, 내가 속삭이며 말했습니다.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럴 수 없어. 그는 놀라움에 눈을 깜빡였습니다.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는 너를 사랑해. 하지만 이렇게 모든 것을 뒤로 하고 떠나는 건 안 돼. 그건 자유가 아니라 또 다른 감옥일 뿐이야. 그의 얼굴에는 고통과 이해가 뒤섞인 표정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내 손을 꼭 잡았지만 나를 설득하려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해해, 민지야. 그는 감정이 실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것이 네가 선택한 길이라면 내가 막을 수는 없어. 전주로 돌아가는 것은 내가 내린 가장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한옥에 들어섰을 때 어머니는 부엌에서 장아찌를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강렬한 채소 절임 향이 어린 시절, 더 단순했던 시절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돌아왔구나. 그녀가 나를 보지 않은 채로 말했지만 그녀의 목소리에서 안도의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네, 엄마. 내가 대답하며 그녀 옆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엄마가 기대하는 방식은 아니에요. 그녀는 하던 일을 멈추고 마침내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놀라움과 호기심이 섞여 있었습니다. 엄마에게 돌아오기로 선택했지만 나 자신이 되기로도 선택했어요. 내가 말을 이었습니다. 언젠가 제가 엄마가 이해하지 못할 결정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어디에서 왔는지 잊지 않을 거예요. 그녀는 오랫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마치 수년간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 듯 했습니다. 아마도 내가 이제 너에게 선택을 맡기는 법을 배워야 할 때가 온 것 같구나. 민지야. 그녀가 마침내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몇 달 후 나는 대구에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로운 관점이 생겼습니다. 어머니와의 관계는 이제 강요가 아니라 상호 이해를 바탕으로 더 나아졌습니다. 상호에 관해서는 그는 여전히 부산에 있었지만 우리는 완전히 멀어진 적이 없었습니다. 편지는 우리의 연락수단이 되었고 그 안에는 희망과 그리움이 가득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에게서 온 편지를 열었을 때 뜻밖의 것을 발견했습니다. 부산으로 가는 기차표였습니다. 준비가 되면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이제 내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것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온전히 나의 것이었습니다.